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사 학년 류지연입니다.
어떤 프로그램에 참가하셨나요?
먼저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에 참여한 프로그램을 간단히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참여한 프로그램은 케이비오 나인인데요. 케이비오 나인은 대학생들이 모여 프로야구단의 지역사회와 이에스지 분야 상생 아이디어 발굴을 목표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활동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참여하게 된 계기는 평소 저는 야구를 굉장히 좋아해서 다른 야구 좋아하는 학생들을 만날 수 있고 또 프로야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획을 해보고 싶어서 이 프로그램 공지가 떴을 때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활동을 하셨나요?
어, 이 활동은 각 대학교 학생들이 모여 하나의 프로야구 팀을 맡아 이에스지 관련 사업을 기획합니다. 총 두 번의 부트캠프를 통해서 기획안 작성, 활동, 발표를 진행합니다. 이 사이에는 각자 맡은 팀 구장에도 방문하여 구장 관계자들과 논의하는 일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어떤 활동을 기획하셨나요?
저희가 기획한 활동은요, 저희 팀은 광주 기아 타이거즈를 맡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기획안 주제로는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야구장 직업 체험 구장 투어였습니다. 수도권 지역과 다르게 광주에는 아이들이 직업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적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구장 투어와 함께 각 분야의 직업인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보자 라는 취지였습니다. 저희 팀 말고 또 다른 팀들은 유니폼 재활용 키트 만들기, 재활용 가능한 용기 만들기 등 이에스지에 맞는 다양한 아이디어를 기획하고 발표하셨습니다.
가장 기억나는 활동이 있을까요?
기억에 남는 활동은요, 전국적으로 학생들이 모여서 부트캠프를 두 번이나 진행하다 보니 많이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이때 실제로 회의를 하면서 경기를 같이 보고 또 각자의 팀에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게 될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습니다. 또한 부트캠프 때 올스타전을 관람했는데요. 이때 프로야구 구단과 케이비오 나인 학생들이 하나가 되는 경험이라서 기억에 가장 많이 남습니다.
활동을
좋았던 점 혹은 힘들었던 점이 있었나요?
좋았던 점은 부산, 대전으로 부트캠프를 가게 되어서 맛있는 밥과 또 팀원들과의 회의를 열심히 하면서 단합을 다졌던 게 좋았고요. 어, 힘들었던 점은 회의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시간 덕분에 저희가 좋은 기획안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소감은 어떤가요?
프로그램을 참여한 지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도 같은 팀이었던 팀원들과 여전히 만나서 야구를 같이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야구라는 하나의 주제를 통해 새로운 학우들을 만나고 그 인연이 지속되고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지역 발전 기획을 쓰다 보니 현재 우리 지역에 대한 문제점이나 프로야구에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라서 좋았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링크 사업단 활동 있나요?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링크 삼 점 영 산업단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되게 재밌고 또 실습 위주인 프로그램이 많아서 관심을 가지고 계속 참여를 해왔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케이비오 나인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가장 활동 기간이 길기도 했고요. 또한 기획 단계에서 방문 조사를 하기 위해 야구장 방문을 통해 제가 가보지 못했던 구역들이나 또는 시설들을 관계자분들과 함께 확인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던 좋았던 점, 힘들었던 점들을 통해서 이 케이비오 나인이 가장 기억에 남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학우분들도 링크 삼 점 영 사업단에 좋은 활동들 그리고 재밌는 활동들이 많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